이번 영상은 pale blue 시술입니다. 오늘은 모발 끝 베이스가 좋지 않네요. 솜브레 탈색 후 몇 개월 지난 뒤 전체 리터치 겸 솜브레 탈색 다시 하고 전체 탈색 두 번 하고 중간중간 염색하고 또 탈색하고 염색하고 마지막 염색을 보라색으로 했던 베이스입니다. 일단 뿌리 베이스를 맞춰야 하는 시술부터 들어가는데 저는 파지나 호일을 즐겨 사용하고 모량이 좀 많다 보니 기동성을 위해 파지를 선택했어요. 1차 탈색 끝난 상태고요. 2차 탈색 똑같은 방식으로 들어가고 두피에도 들어가줍니다. 3차 탈색은 덧방 탈색으로 들어갔어요. 이번 레시피는 카라데코 pale blue와 clear 2대1, 아크릴 퍼플 2g, 사사키 블루 2g 믹스했습니다. 방치 충분히 보고 세척하면 영롱한 pale blue빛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파스텔 컬러들은 묘한 색감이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고 후보정 처리는 별도로 안 했습니다. 보정해도 실제 눈으로 보는 것만큼 만족스럽지가 않더라고요. Pale blue 수요층은 계속 많아질 테니 이번 레시피도 꼭 사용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